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헬마 임경빈 작가가 이번 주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주일 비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상근 기자 모시고 이번 주엔 진행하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상근입니다.
<laughs> 예.
네, 자기소개를, 네.
예. 아, 끝입니까? <laughs>
<laughs> 갑자기 자기소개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네.
예.
<laughs> 네.
정상근 기자 그래도 자기소개 한 줄만. <laughs> 예.
자기소개, 네.
<laughs>
<laughs> 네, 방송을 여기저기 뉴스 브리핑을 하면서, 네, 지내고 있습니다.
아, 예. 뉴스 브리핑을 여기저기 하시는 정상근 기자입니다.
네네.
<laughs> 예, 오늘은 채상병 사건부터 좀 다뤄볼까요? 예.
네, 한겨레신문이 어제 이 채상병 사건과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채상병 사건과 관련된 의혹 중에서 특히 이제 수중수색 지시와 관련된 내용이었는데요.
예.
한겨레는 당시 현장 지휘관 그리고 간부들 간의 통화 녹취 음성 파일, 그리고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의 조사보고서, 그리고 경찰 조사 진술서 등을 확보해서 고인이 순직하기 전 이 3일간의 상황을 재구성했습니다.
예.
임성근 해병대 1사단장은 사건 이후에 공개석상에서 자신이 수중수색을 지시하지 않았고 또 현장 지휘관들이 사단장의 지시를 임의로 판단했으며 심지어 자신에게는 지휘권도 없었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 이 다큐멘터리에서 공개된 내용을 보면 이 주장이 좀 무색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예. 그럼 하나하나 짚어봐야 될 텐데요. 이 사단장은 계속해서 자신은 지시한 적이 없었다 그랬는데 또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은 보도에 따르면요.
네. 네네.
격노설의 어떤 설은 이 사단장을 피의자 명단에 빼라고 격노를 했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네, 그렇게 보도가 됐었죠.
그리고 이 사단장은 자신은 물에 들어가라고 한 적은 전혀 없었다. 현장 지휘관들의 판단이었다. 근데 이 부분을 좀 반박할 만한 어떤 영상들인가요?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 고인 사망 전날에 이 현장 지휘관들의 좀 대화 내용을 보면 수변 수색이 불가능하다라고 자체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너무 이제 물이 많이 좀 불어 있고 또 물살도 너무 세 보여서 좀 수중 수색을 하는 것은 좀 어렵다라는 판단을 본인들의 카톡으로 이렇게 주고받고 있었고, 이후 이 상황을 보고하자 당시 7여단장도 위험한 지역에서는 도로 정찰을 위주로 할 것을 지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 고인이 사망하기 전날, 그러니까 채상병이 사망하기 전날에 오전 9시에 임성근 1사단장이 당시 현장을 방문하는데요. 그 이후로 분위기가 급변을 합니다.
예.
사단장이 격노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7여단장이 이제 휘하 대대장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단장에게 좀 철수 요청을 건의하는 것은 좀 어렵다, 좀 사단장이 좀 완강하다, 이런 취지로 설명을 합니다.
아, 예.
그리고 고인이 사망했던 7월 19일 새벽 6시 20분에 7여단장이 사단장의 방문 소식을 알리고 이 포7 대대장은 물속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려면 사단장이 좀 간방교 쪽으로 가야 된다, 좀 이런 보고를 하는 그런 내용도 거기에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 녹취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고 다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야, 지금 너무 많이 와.
근데 지금 아직 사단장님 아직도 계십니다.
어,
사단에서 안 그래도 물어봤는데 육군부대 철수했냐라고 물어보셔서 철수했다라고 했더니 방금 여단에 전화 오셨는데 사단장님께서 옆에 계신데 정상적으로 하라고 16시까지인가라고 하라고 하셨답니다. 사단장님께서.
알았어. 대장입니다.
자, 그쪽에 상황이 좀 어떠냐?
예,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차에 타 있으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고 이게 정식으로 철수 지시는 상황이 애매해.
네,
내가 사장님께 몇 번 건의드렸는데.
네,
그러니까 뭐 첫날부터 뭐 알잖아.
예, 예.
애들 강인하게.
자, 이게 현장 지휘관들은 하나같이 지금 비가 넘어온다, 어렵다는 식의 어떤 상황 판단을 분명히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정황을 보면.
맞습니다. 방금 들으신 녹취는 이 고인이 사망하기 전날 7월 18일 날 이루어졌던 녹취인데요. 이제 포7 대대장이 고인의 이제 소속 부대장인데 포7 대대장이 그 7여단의 작전과장에게 지금 너무 비가 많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사단장이 그 말도 분명히 있어요. 정상적으로 하라고 그랬다는.
네.
그러니까 이 정상적으로 하라가 여기 어떤 문맥상에 보면은 수중수색을 그냥 하던 대로 하라 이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한데요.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날 이렇게 고인이 사망했던 그날, 그러니까 7월 19일 오전에 이 포7 대대장이 그 여단장에게 지금 사단장의 방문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사단장이 수중수색을 하고 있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특정 장소에 가셔야 된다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경로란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데 이건 사단장의 경로겠죠. 그러니까 사단장의 경로에서 지금 물에 들어가면 안 될 상황인데 들어갈 수밖에 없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그 전후 맥락을 보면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석될 만한 어떤 대화들이 계속 오가고 있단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철수 지시가 애매하다, 사단장에게 몇 번을 건의드렸는데 이 사단장이 첫날부터 강인하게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여단장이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러면 임성근 사단장은 이 모든 거를 자기는 가만히 있었는데 지금 주장은 이 현장 지휘관들이 자기의 말을 과잉 해석해서 물에 집어넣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병사에.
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이런 정황만 보면.
뿐만 아니라 이 포11 대대장이 당시 사단장의 지시사항을 이 톡을 통해서 다른 대대장들에게 전달을 했는데 여러 번 보도가 된 내용이긴 합니다만 바둑판식 수색 정찰을 하라라는 내용도 분명히 있었고 사단장님께서 현장 작전 지도를 할 예정이니까 바둑판식으로 무릎 아래까지 들어가서 찔러보면서 또 정성껏 탐색한 것을 또 이렇게 알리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휘권이 없어서 지휘를 하지도 않았다고 얘기했는데 현장 지휘를 한다는 어떤 얘기도 있군요, 거기.
네, 사실은 애초에 그거부터 문제였던 거죠.
예.
그러니까 이 해병대 1사단 같은 경우에는 이 수중 수색뿐만 아니라 뭐 현장에서는 다른 작전을 위해서 원래 투입이 됐었고 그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할지도 이제 육군으로 작전권이 넘어간 상황이었는데 임성근 대대장이 그날 아침 임성근 사단장이 아침에는 현장 지도를 하고 또 오후에는 또 이제 포항으로 돌아가서 또 이제 통신회의를 또 따로 하는 등 직접적으로 지시를 하는 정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예. 사단장이요. 예. 예. 사실상 전반적인 지휘를 한 것 같은 정황들이 나와 있는데요.
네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이 다큐 내용을 보고 그동안 어떤 조사 자료들을 이렇게 보면은 이 사단장이 채병을 물에 그러니까 그 채병이 있던 부대를 물에 들어가게 지시한 어떤 여러 가지 정황적 상황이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을 피의자 명단에 넣었다고 대통령은 격노했다는 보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최초 보도가. 그러니까 대통령 격노설의 근원은 그거 같은데 그럼 이런 사단장을 피의자 명단에 안 넣으면 누굴 넣어야 되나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이게 모든 어떤 현장 지휘관들이 지금 위험하다는 얘기를 나누고 있는 상황에서 사단장이 오고 나서 상황이 급변했는데 이 사단장을 피의자에서 빼라고 격노했다는 거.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체 흐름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예.
네, 이른바 이제 격노설이 알려지면서 이제 성일종 국민의힘 사무총장이 어제 KBS 방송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살아온 사람에게 책임을 묻는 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굉장히 좀 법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만, 사실은 임성근 사단장은 현장에 있지 않았고요.
예. 예.
오히려 이제 현장에서 병사들을 지휘했던 대대장들에게만 책임을 묻게 된 좀 그런 상황이어서 좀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현장에서 병사들을 지휘하면서 위험하다는 얘기를 계속했던 어떤 현장 지휘관들에겐 책임을 묻고 그 위험하다고 한 어떤 그 상황 판단을 보류시키면서 물에 들어가게 한 정황이 보이는 사단장에겐 죄를 묻지 말라는 어떤 꼴이 돼 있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은 이 정훈 공보실장, 그러니까 뭐 정훈 공보실장과 이제 그 대화를 주고받는 내용도 이미 언론에 보도된 바 있는데요.
예.
정훈 공보실장이 이 수중수색 사진을 전송을 합니다, 사단장에게. 이 사진을 보고 이제 언론에서 이제 인용을 했다라는 내용과 함께 포함해서 전송을 했는데, 이 사진을 보고 이제 임성근 사단장이 훌륭하게 공보 활동이 이루어졌구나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이미 보도가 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녹취를 보면 유일하게 이 물에 들어가서 수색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은 이 녹취에서 보면요.
네.
사단장이 유일한 것 같은데요. 지금 보면. 예.
맞습니다. 현장에서 위험하다고 했으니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특검 얘기 좀 해볼까요? 예.
네.
자, 예.
이 특검 관련돼서 이제 내일 이 재표결이 이어지는데요.
예.
오늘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근태 국민의힘 의원이 내일 열리는 본회의에서 이 채해병 특검법이 재표결이 이루어질 경우 찬성표를 던질 방침이다. 이렇게 밝혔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김근태 의원이요.
네네.
예.
여당 관계자발 보도였는데요. 이 김근태 의원이 주변에 또 이와 같은 입장을 밝혔다라고 하고요. 김근태 의원은 민주당의 의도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여당이 공정과 상식이라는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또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인 것으로 주변에 전했다고 합니다.
예, 김근태 의원은 90년생이고 이번 총선엔 불출마했죠.
네, 불출마 선언했습니다.
예. 그럼 몇 명인가요, 이제?
네, 국민의힘 내에서 특검 찬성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힌 의원은 총 5명으로 늘었습니다.
참, 예. 예.
안철수 의원, 김웅 의원, 유의동 의원, 최재형 의원, 김근태 의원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얼마나 더 나오느냐가 굉장히 관심거리일 것 같은데요. 물론 김근태 의원은 본인이 뭐 MBC에 밝히거나 한 건 아니고 보도에 따르면 예.
네, 보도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예, 그 보도에 따르면 그런 것이고 여기서 얼마가 더 나올지가 굉장히 어떤 관심사겠군요. 예.
네, 이 국민의힘 이탈표가 17표 이상이 나오면 이 재표결이 가결이 되는데요.
예.
지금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 찬성을 했다는 의원들이 총 5명 실명이 나왔는데, 그리고 또 동아일보에서는 오늘 보도에 따르면 취재 결과 의견을 유보한 의원도 최소 5명이다라는 보도를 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면 생각보다 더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보면 지금 상황에서는.
네.
예.
뿐만 아니라 민주당에서도 여러 국민의힘 의원들을 개별적으로 접촉한 결과 이 몇몇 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입장을 밝혔고, 또 해병대 예비역 전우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본인들에게 찬성 입장을 밝히겠다, 찬성 표결을 하겠다라고 밝힌 그런 의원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럼 이 찬성 반대 이 가결되느냐 아니냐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만 몇 표가 과연 어떤 이탈표가 나오느냐도 굉장히 관심거리 아니겠습니까? 22대 어차피 비슷한 법이 다시 들어올 거니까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으로는 거의 확정 5명에 플러스 알파인데 알파가 굉장히 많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러니까.
네, 이탈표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또 22대 국회가 개원을 하면 또 이 표결이 향배가 갈릴 것이다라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초에는 원래는 이런 어떤 이탈표를 걱정해서 여당 측에서 다 참석은 해서 기권하는 방안도 좀 약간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그건 절대, 절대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네, 국민의힘에서는 이 표결에 대해서 당론 반대, 그러니까 당론에 준하는 반대라는 입장을 좀 분명히 밝혔고요.
예.
네, 가결을 이제 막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까 군 얘기하다가 이걸 더 하려고 그랬는데 다른 그러니까 의견 유보가 최소 5명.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동아일보의 오늘자 보도입니다.
예.
내일 정말 흥미진진하겠군요. 몇 시쯤 나올까요? 결과가 대략.
글쎄요. 이제 오늘 사실 여야 원내대표들이 협상을 했지만 이제 본회의 개최에 합의를 하진 못했거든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진표 의장이 본회의를 열겠다라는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내일 본회의 열리는 시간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육군 12사단 훈련병이 또 사망했어요. 이건 어떤 사고인가요?
네, 이 강원도 인제에 위치한 육군 12사단 신병교육대대 소속의 훈련병이 이 군기 훈련을 받던 중에 쓰러져서 이틀 만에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
군인권센터에 따르면 그 22일 밤에 그 6명의 훈련병이 떠들었다라는 이유로 23일 오후에 이 완전 군장을 하고 연병장을 구보하는 그 이른바 이제 군기 훈련 얼차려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예. 예.
이 규정상 완전 군장을 했을 경우에는 보행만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구보가 이루어졌다면은 이제 규정에 부합되지 않는 그런 정황이 된다고 합니다.
아, 예. 예. 위법한 얼차려군요, 그러니까. 예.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육군 관계자도 군기 훈련이 규정에 부합되지 않은 정황이 있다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말하진 않았습니다만 이제 기자가 그 체력 단련에 구보가 포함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네네, 구보가 그게 규정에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규정에 없다 이런 답변을 하기는 했습니다.
완전군장 구보. 예. 아, 그러면 이게 훈련이 아니라 가혹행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육군에서는 이제 민간 경찰과 함께 이 문제를 수사 중이고, 네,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런 어떤 이게 정상적인 훈련 행위가 아니고 위법행위일 수 있고요. 이 위법행위라면 이 위법행위가 사망에 이르게 했다면 상해치사죄도 성립할 수 있다. 이런 게 어떤 인권센터의 주장 같습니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어쨌든 만약에 이 군인권센터의 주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제로 군장을 다 메고 이제 구보까지 뛰었다면은 이것은 얼차려라기보다는 군형법에 따른 가혹행위로 부르는 것이 타당하다, 좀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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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연금 얘기 좀 넘어가 볼까요?
네.
예. 연금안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예.
네, 연금개혁 법안은 이번 국회 처리가 사실상 무산됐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김진표 국회의장의 주재로 또 여야 원내대표가 만났는데요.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김진표 국회의장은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이 국민연금을 위한 원포인트 국회라도 열겠다라고는 했습니다만 지금 의사일정 합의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 무리한 법안들, 특히 이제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도 이제 처리에 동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본회의 진행 자체에 합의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근데 연금은 지금 이재명 대표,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그 모수개혁에는 찬성하겠다 뭐 이렇게 나온 거 아닌가요?
네, 이재명 대표가 25일에 긴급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소득 대체율에 대한 여야 주장의 차이는 각각 44%와 45%로 단 1%포인트 차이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동안 합의해왔던 걸 무산시킬 수 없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이 국민의힘이 얘기했던 44% 안을 받겠다.
예.
이렇게 주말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김진표 국회의장도 원포인트 본회의를 얘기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다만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시간에 쫓겨서 다급하게 하지 말고 22대 국회가 열리면은 그때 좀 국민적인 공감대를 얻어서 처리를 하자라는 방침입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에서는 다 받겠다 그랬는데 지금 이견이 있는 부분은 뭔가요?
지금 일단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차이점이 이제 연금 관련해서 얼마를 더 내느냐에 대해서도 합의가 다 이루어졌는데 소득 대체율, 그러니까 얼마를 받느냐에 대해서 1%포인트 차이로 지금 합의가 안 됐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국민의힘 안을 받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상 합의는 이루어진 건데 하지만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을 21대 국회 할 것이냐, 22대 국회 할 것이냐, 지금 이 차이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어떤 그 숫자는 합의를 했지만 뭐 구조개혁 부분에서 이견이 있다 뭐 이런 것 같은데요, 보니까.
네, 국민의힘에서는 소득대체율을 44%로 하려면 다른 연금과 함께 구조개혁도 함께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지금 우리가 다 숫자 부분은 당신들한테 다 받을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국민의힘은 약간 또 살짝 물러서는 분위기입니다. 뭐냐면 구조개혁을 한꺼번에 해야 한다. 뭐 이 주장 같고요.
네, 맞습니다. 구조개혁을 다시 하면은 또 사회적 논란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을 원포인트로 처리하자라는 것이 오늘 이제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입장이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 민주당은 어떤 모수개혁 숫자는만 일단 합의하고 이번 회기에서는 넘어가고 구조개혁은 다음 회기에 순차적으로 하자 이런 건데 여당은 지금 한꺼번에 하자 이 얘기죠, 그러니까.
네네. 맞습니다. 이제 민주당에서는 사실상 합의가 제일 어려웠던 얼마를 더 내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어렵게 이루었기 때문에 이 모수개혁 부분만이라도 통과를 시키고 구조개혁이 필요하다면 그거는 또 그거대로 다음에 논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입장입니다.
예. 근데 언뜻 보면은 여당 입장에서 오히려 야당이 그런 식으로 합의해주면 일단 그거부터 합시다 이럴 것 같은데 또 그건 또 싫다 그러는 거죠.
네, 국민의힘도 그렇고 대통령실에서도 지금 연금 개혁을 쫓기듯 결정할 문제가 아니다, 좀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예.
여야가 합의를 완전히 이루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한테 얘기를 해야지 지금 벌써 이제 대통령에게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다, 좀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게 어떤 야당이 정책을 주도하는 모양새 자체가 싫은 건 아닌가요, 혹시? 뭐, 예.
사실 오늘 한 언론에 따르면 이제 국민의힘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민주당이 다된 밥에 지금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고 있다, 좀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 좀 이 문제가 이거 연금 개혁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사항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근데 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주도로 좀 넘어가는 것이 좀 불편한 기색을 보인 거 아니냐, 좀 이런 지적도 나왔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게 지금 여야 따질, 공 따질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중요한 개혁 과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합의가 돼서 하나하나 진전을 이뤄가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여야가 합의했던 13% 보험료율에 이 44% 지금 민주당이 이걸 받기로 했는데 원래 민주당이 주장했던 13%의 45%가 보건복지부의 중재안이었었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사실 뭐 정부의 입장도 뭐 크게 다르지 않다면은 굳이 이번에 통과 못 시킬 이유가 뭔가 민주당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예. 이제 언론 입장에서 보기에는 만약에 이 모수에 대해서 민주당이 합의를 해서 양보하면 이거부터라도 좀 처리하고 하나하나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어떤 주도권 싸움이라면 정말 어떤 국민들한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사안 같습니다. 보니까. 예.
네, 그 사실 22대 국회가 개헌하면은 또 처음부터 다시 연금위원회를 만들어야 돼서요.
예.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정상근 기자였습니다.